I always get up at eight A M. I rarely eat snacks after ten P M. I am never rude to my people. 얘들아 안녕, 펄리쌤이야. 오늘은 인트로에서 보여줬던 예시들처럼 어떤 일이 얼마나 자주 일어난지를 표현하는 빈도부사에 대해 배울 거야. 이 영상을 보면서 빈도부사는 완벽하게 암기하도록 만들었으니까 반복해서 보면 도움이 정말 많이 될 거야. 자, 우선 첫째로 빈도부사의 종류는 어떤 게 있을까? 수영이란 단어를 활용해서 설명해 줄게. 나는 항상 수영한다. 나는 주로 수영한다. 나는 종종 수영한다. 나는 가끔 수영한다. 나는 거의 수영하지 않는다. 나는 절대 수영하지 않는다. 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지? 이 순서를 선생님이 정리를 해봤어. 한번 따라해볼까? 항, 주종, 떼드절. 항, 주종, 떼드절. 한번 따라해볼까요? 자, 이 순서에 맞춰 영어로는 A, U, O, S, B, N 요거를 재밌게 한번 따라해보자. A, U, O, S, B, N. A, U, O, S, B, N. 한번 따라해볼까? A, U, O, S, B, N. A, U, O, S, B, N. 순서대로 한번 읽어볼게. Always, usually, often, sometimes, barely, rarely, hardly, never 로 표현할 수 있어. 한번 연습해볼까? Always, usually, often, sometimes, barely, rarely, hardly, never. 이제 스스로 연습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볼게. 이 부사들이 문장에서 자주 사용되는 위치가 있는데 보통 동사를 기준으로 이루어져 있어. 우리 대표 동사들은 세 가지가 있다고 배웠었지? 뭐가 있었지? 비동사, 다른 동사를 도와주는 조동사, 그리고 일반 동사. 이 동사들을 기준으로 암기해보자. 한번 따라해볼까? 비조 뒤 일 앞, 비조 뒤 일 앞. 이제 한번 혼자 해볼까?
빈도부사는 문장에서 비동사, 조동사 뒤, 일반 동사 앞에 사용이 돼. 그럼 예시들을 줄 테니까 한번 맞춰봐. I draw my face 에서 often, 종종이라는 부사는 어디에 들어갈까? 삼 초 줄게. 삼, 이, 일. 답은 일 번이야. 여기서 draw라는 동사는 일반 동사니까 일반 동사 앞에 나와야 되겠지? 그 다음은 I am hungry 에서 always는 어디에 들어올 수 있을까요? 답은 삼 초 줄게. 삼, 이, 일. 정답은 이 번이야. 그럼 마지막으로 질문을 줄게. I should eat instant food 라는 문장에서 barely, 거의 뭐뭐 하지 않게 라는 부사는 어디에 들어가야 할까? 답은 삼, 이, 일, 이 번이야. 참, 빈도부사는 부사의 특성상 문장 맨 앞이나 맨 뒤에 위치하기도 한다는 것을 꼭 알아두고. 여기까지가 기초 빈도부사였어. 오늘도 수고 많았고 혹시 질문이 생기거나 부족한 부분, 더 알아보고 싶은 부분이 생긴다면 꼭 댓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 안녕.